지난 7일 국민의힘 백경현 구리시장 예비후보가 선거캠프 개소식을 열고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주광덕 국민의힘 남양주시장 후보, 구리시민과 당원 등 400여 명이 자리했습니다. 백 후보는 2022년은 대한민국과 구리시의 대전환의 해라며 지난 지방선거에서 석패하고 4년간 구리시 골목골목을 돌면서 매일같이 시민을 만나 희망의 메시지와 한숨의 하소연을 모았고 5대 핵심 공약과 10개 분야 100대 정책인 5, 10, 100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제 별명은 구리아재고 아재처럼 편안히 공약을 수행할 것을 약속한다며 지난 3월 9일 대통령을 제대로 선택했듯이 구리시의 변화와 밝은 미래를 위해 많은 지지를 부탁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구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열성적으로 이렇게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6월 1일 지방선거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구리 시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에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열심히 발로 뛰어서 시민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뵙고 호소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리시의 밝은 미래를 설명하겠습니다. 구리 시민에게 희망을 알려주겠습니다. 구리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원 백현종입니다. 이제 공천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됐죠. 이번 제 8회 지방선거 6월 1일 날 투표일입니다. 저 백현종도 열심히 하고 경기도지사 당선시키고 구리시장 당선시키고 그 다음에 저 경기도의원 당선되고 구리시의회도 과반이 될 수 있도록 앞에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경현 시장 후보 화이팅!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리시 가선거구의 가 김용현입니다.
구리시 나선거구 기호 2번 가 김한슬.